이만큼 변칙적이면서 강하기까지 한 파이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파워와 피지컬, 거기에 예측하기 힘든 타격 패턴까지 요상한 타이밍에 KO를 연출하는 괴인, 상대하기 너무나도 까다로운 무에타이 챔피언이 등장했습니다. 체급 사기꾼이라 불릴 만큼 거대한 몸집을 자랑하는 그는 스코틀랜드의 인간 병기, 북방의 왕, 니코 카릴로입니다. 갖다 대면 쓰러지는 화력으로 유럽을 초토화시켜버린 그는 원챔피언십의 혜성처럼 등장하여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모든 경기가 시원하고 화끈하여 승패를 떠나 보기만 해도 짜릿한 니코 카릴로의 명경기를 함께 보시겠습니다. 1998년 스코틀랜드 태생으로 한부모 가정에서 자란 카릴로는 치안이 불안한 동네에서 살았지만 할머니와 어머니의 엄격한 지도 아래 나쁜 길로 빠지지 않았습니다. 어린 시절 복싱을 좋아했던 그는 메이웨더의 열렬한 팬이었으며 12살 때부터 복싱을 시작했지만 선수가 되겠다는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러던 15살 무렵 친구의 추천으로 무에타이를 접하게 되자 여기에 인생을 걸어야겠다는 확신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그 길로 운동에 전념한 카릴로는 17살의 나이로 프로 무대에 진출, 2년 동안 6승 1패 3KO를 거머쥐며 순조로운 출발을 알립니다. 그렇게 카릴로의 격투 인생이 활짝 피는 듯 보였으나 그는 목숨을 잃을 뻔한 끔찍한 사건을 겪습니다. 어느 날 친구와 함께 클럽에서 놀던 도중 웬 불량배가 나타나서 친구에게 위협적으로 행동했고 이를 지켜보던 카릴로가 폭력적으로 제압하자 앙심을 품게 된 것이죠. 그리고 몇 개월 뒤 우연히 불량배를 마주치자 난데없이 군용 나이프로 다리를 찔러버렸는데요. 이로 인해 1리터가량의 출혈이 발생한 카릴로는 눈을 감을 때마다 포근한 기분을 느끼거나 시야에서 빛이 사라지는 등 그야말로 죽음의 문턱까지 도달했었다고 합니다. 그런 끔찍한 경험으로 길거리 싸움에 대한 인식이 바뀌게 된 카릴로는 조금이라도 위험성이 있을 만한 유흥거리를 자제하고 오직 운동에만 몰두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커피도 마시지 않을 만큼 철저히 식단을 관리하고 보다 과학적인 트레이닝을 위해 컨디션에 따라 훈련 횟수를 조절하는 등 한창 놀고 싶을 20대 초반에 모든 유혹을 뿌리칩니다. 그리고 2019년 링으로 돌아온 카릴로는 그동안의 훈련 성과를 보이는데요. 시선을 속인 레프트로 옆구리를 강타하면서 ICO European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그렇게 칼부림 사건을 이겨내고 성공적으로 복귀한 카릴로는 패배가 그려지지 않는 절정의 기량을 과시합니다. 주로 65kg 웰터급에서 활동하지만 179cm의 장신에다 체격까지 거대한 그는 뒤플래시처럼 인간 자체가 강력한 타입으로 그 어떤 위기라도 뚝심으로 해결하는 굉장히 특이한 선수입니다.
특히 카운터를 흡수하는 내구력과 끝없이 전진하는 집요함을 가졌으며 기술에서 밀리더라도 불가사의한 저력으로 끝끝내 역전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번 경기 역시 무기력하게 끌려가고 있었으나 4라운드 초반 요상한 타이밍에 팔꿈치가 작렬, 그런 의외성을 바탕으로 일발 역전에 성공하면서 국제 킥복싱 협회 챔피언에 등극합니다.
And then when he sees that Nick is focusing on the leg, he then comes up to the body, then up to the face.
But he's still dangerous.
Oh. Big hand! Oh my God! Oh, and he takes a shot of his own. Oh! Oh, he's doing it! He's doing it!
그리고 카릴로는 킥복싱의 상식을 파괴하는 독특한 시합을 펼칩니다. 컨비네이션이 중요하다는 고정관념을 깨버리고 오직 단발성 화력에만 집중하던 그는 쇠망치로 치는 듯한 3-2를 터트리면서 동네 마실을 나가듯이 KO를 거머쥡니다. 그렇게 독특한 스타일로 유럽을 휘젓고 다니던 카릴로는 WBC 유러피언 챔피언을 차지하거나 라자담넌 챔피언 출신을 제압하는 등 시원시원한 기량으로 11연승을 달리는데요. 매 경기마다 하이라이트를 뽑아내던 카릴로는 세계 무에타이 협회 두 체급 챔피언에 등극하고 2023년 원 챔피언십 계약에 성공하면서 푸르칸 카라바그와 메이저 데뷔전을 치릅니다. 그리고 카릴로는 초반에 밀리다가 후반에 역전하는 전형적인 패턴을 보여줍니다. 속도에 적응하지 못하면서 손해만 쌓여가던 카릴로는 불규칙한 리듬으로 풀어보지만 흐름을 뒤집는 데 실패하고 기본기 차이가 발생하면서 무기력하게 얻어맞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시합을 밴텀에서 뛰었으나 이번에는 페더로 출전한 카릴로. 그만큼 체격의 이점이 사라지자 역으로 압박에 노출되고 정타를 마치더라도 물러서게 만들지 못하면서 해법이 안 보이는 답답한 굴레에 갇힙니다. 이어지는 2라운드. 여전히 밀리는 구도가 형성되면서 주먹을 던질 때마다 카운터를 허용합니다. 주로 단발성 공격을 넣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는 카릴로. 그런 단순한 패턴을 파악하자 손쉽게 라이트를 흘려줍니다. 이에 클린치로 해법을 찾아보지만 뒷목을 제압하지 못하면서 시간만 지체하는 카릴로. 그동안 화력으로 승리를 쌓은 것이 독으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패색이 짙어지고 있었으나 경기 종료 40초를 남겨두고 기적의 역전포를 작렬. 14분 동안 밀리다가 한 큐에 엎어버리는 짜릿한 KO를 연출합니다.
Go in and out, just being really patient. Really oh, nice hands from jab, narrowly missing as well. I like the work from Karabakh. Oh, nice. Oh, combination. Oh, right. And he rocks it. And he's going in for the kill here. Let's see if he can get the finish, Johnny. The referee's ready to step in. Is he going to stop this match? Oh, he does.
그렇게 데뷔와 동시에 캐릭터를 각인시킨 카릴로는 두 달 만에 출전하여 13연승에 도전합니다. 상대는 무에타이 아이콘이라 불리는 룸피니 챔피언 출신의 무앙타이.
250전에 육박하는 괴물이자 왼쪽 팔꿈치를 기가 막히게 활용하는 선수입니다. 그러나 밴텀급으로 복귀한 카릴로가 체격으로 압살하면서 무앙타이의 발차기가 튕겨져 나와버리고 마는데요. 그럼에도 발차기 볼륨을 살려보지만 공격할수록 손해가 누적되는 황당한 그림이 반복되고 전진만으로 밀어붙이는 데 성공하면서 무에타이 레전드가 종이장처럼 날아갑니다. 그렇게 흐름을 장악한 카릴로는 경량급에서 볼 수 없는 묵직한 장면을 연출합니다. 손도끼로 벌목을 하는 듯한 공격으로 무앙타이의 아래턱을 사정없이 가격한 카릴로는 또다시 발차기를 잡아내며 상급자가 하급자를 괴롭히듯 잔인한 다운을 획득, 마무리로 라이트 폭탄을 터트리면서 2라운드에만 3번의 다운을 가져갑니다. 밴텀급으로 하향하자 맷집으로 튕겨버리는 사기적인 구도가 만들어지면서 그저 공격하길 기다렸다가 붙잡아서 끝장내버렸는데요. 투기 종목에서 체급 차이란 얼마나 거대한 벽인지를 적나라하게 알 수 있던 시합이었습니다.
His boxing defense has been again with a catch the kick. Oh, North tattooing the elbows. The career, Nico Carrillo trying to close down the elbow zombie with some of his own medicine.
Unloaded so much. Can he find that knockout shot?
The six.
이 승리로 원챔피언십 두 경기 만에 랭킹 5위를 차지한 카릴로는 단숨에 타이틀전으로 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받습니다. 상대는 룸피니 4체급 챔피언 출신이자 직전 시합까지 원챔피언십 타이틀을 보유했던 농호. 해거티에게 질 때까지 7차 방어에 성공했으며 무에타이의 전설이라 불릴 만큼 모든 업적을 이뤄낸 선수입니다. 그만큼 단체로부터 신망을 받고 있는 카릴로. 반면 농호의 경우 30대 후반이기 때문에 단체 입장에서도 세대 교체가 필요한 시점인데요. 지난 시합과 비슷한 양상이 펼쳐지는 가운데 한 방씩 얹힐 때마다 차원이 다른 임팩트가 발생하고 모든 공격들이 허무하게 차단되면서 다윗이 골리앗에게 잡아먹히는 전형적인 구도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카릴로는 태국 킬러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을 만큼 압도적인 화력으로 전설의 몰락을 선포합니다. 주먹을 흡수하며 압박해 들어가던 그는 팔꿈치 한 방으로 농호의 영혼을 앗아갑니다. 압박을 깨기 위해 볼륨을 살렸지만 체격차로 인해 무르게 만들지 못하면서 로프에 몰리고 말았는데요. 아무리 기술이 좋더라도 거인에겐 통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번에도 증명됐습니다.
Mitch from the leg kicks.
You can see he's really, yeah, Carrillo as Nong-O continues
Does not want to give Carrillo any opportunities to let the power land.
going after the rear leg as he lands a big right hand. Hands go. Nong-O showcasing a very durable
그리하여 2023년 세계 무에타이 협회가 선정한 올해의 파이터로 등극한 카릴로는 커리어 네 번째로 태국 선수를 만납니다. 상대는 127승 1무 20패를 자랑하는 세마펫 페어텍스. 지금까지 등장한 태국인 파이터 중 체격 조건이 가장 뛰어난 선수입니다. 그러나 근육질이 두터워진 카릴로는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위압감을 주는데요. 이로 인해 링줄을 등지는 구도가 만들어지면서 이번에도 역시 잡아먹히는 흐름을 펼칩니다.
인스텝을 넣는 순간 반격의 의지가 날아갈 만큼 현격한 화력차에 구겨져 버리는 세마펫. 링커트를 유지하며 기회를 탐색하는 카릴로, 끔찍한 도끼질이 머리카락을 스칩니다. 포인트 운영이 아니라면 승산이 없는 세마펫. 케이지라면 스텝을 살릴 수 있겠지만 몇 번의 압박만으로도 코너에 갇혀버리고 살아남는 것만으로도 힘에 부치는 상황에서 무심한 풀스윙이 끝을 모르고 계속됩니다. 그리고 카릴로는 그 어떤 태국인이 오더라도 박살이 날 것 같은 압도적인 포스를 뿜어냅니다. 당겨치는 레프트로 다운을 얻어낸 그는 똑같은 공격을 장렬하며 두 번째 다운을 쟁취, 연달아 세 번째 다운을 가져가면서 2라운드 KO로 승리합니다. 라이트 모션으로 페인트를 넘과 동시에 로딩으로 파괴력을 향상했고 세마펫 역시 동시에 주먹을 던졌지만 일방적으로 당하고 말았는데요. 특히 고개가 꺾이고 있는데도 공격을 이어가는 등 내구력의 무서움을 알 수 있는 한판이었습니다.
Dangerous shots. Right. Look at that.
그렇게 모든 것을 파괴하며 15연승을 질주한 카릴로는 원 챔피언십 잠정 타이틀을 걸고 나빌 아난을 만납니다. 신장 193cm, 리치 200cm라는 상식을 파괴하는 사이즈와 스피드, 테크닉, fight IQ 등 격투기 선수로서 완벽에 가까운 아난. 각성 모드로 들어간 이후 모두가 일방적으로 깨졌지만 카릴로의 경우 화력을 버틸 수 있는 유일한 선수이기 때문에 뚫고 들어가서 한 방을 넣는다면 KO를 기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카릴로는 선수로서의 의지가 꺾일 만한 치명적 패배를 당하는데요. 한 방은커녕 압도적인 체격차에 손도 쓰지 못하면서 아무것도 못한 채로 쓰러지고 맙니다.
Volkswagen hit you at like 45 miles an hour. This is what I was talking about with Nabil Anan's ability.
예, 그렇게 1패를 떠나 충격적인 내용으로 굴욕을 맛본 카릴로는 한동안 휴식을 취할 듯 싶었으나 두 달 만에 복귀하는 초강수를 던집니다. 그의 재기전 상대는 룸피니, 글로리, 쿨룸파이트, 무림풍 등 메이저 무대에서 모조리 타이틀을 거머쥔 시티차이 시송피농. 챔피언 벨트 수집가와 다름없는 레전드로 주로 70kg 초반에서 활동했던 선수입니다. 그럼에도 체격에서 압도하는 카릴로, 무게의 이점이 줄어들 것으로 보였으나 여전한 몸집을 과시하고 커버링이 날아가는 황당한 상황이 펼쳐지면서 시티차이의 머릿속이 깜깜해지기 시작합니다. 예전이라면 단순한 패턴으로 풀었겠지만 페인트 모션으로 빈틈을 창출하는 카릴로, 디펜스만으로도 체력이 깎이는 시티차이, 아무리 커버링 위라고 하더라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킥 캐치만큼은 끝내주게 뛰어난 카릴로, 이 역시 맷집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빼지 않고 잡아채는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볼 수 없던 스탠스 전환까지 구사하면서 시티차이의 방어벽을 다양한 각도에서 공략합니다.
이어지는 2라운드, 기어를 올린 카릴로가 폭격기 모드로 돌변합니다. 시원하게 날아가는 시티차이, 빈틈을 찾고 싶지만 공략할 구석이 없습니다. 뒷손으로 속인 다음 두들겨 패버리는 카릴로. 이에 카운터 엘보를 넣어보지만 무한전진이 계속되고 늑골을 부셔버리는 잔혹한 body shot이 적중하면서 지난 패배를 날려버리는 화끈한 승리를 거머쥡니다.
Just a thing that's going to live in my highlight for a long time. Those elbows showcasing a good chin, and that is not something you want to showcase. Two of those snappy push kicks.
그렇게 나빌전의 악몽을 털어내고 재기에 성공한 카릴로는 이 한 경기로 페더급 4위에 안착하면서 다시 한번 타이틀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현재 페더급 챔피언은 신의 경지에 다다른 타완차이. 무에타이에선 적수가 없는 괴물이지만 나빌보다는 해볼만한 상대입니다. 이에 카릴로는 24시간 내내 무에타이 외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는다며 스코틀랜드의 무에타이 열풍을 불어넣기 위해 인생을 바칠 것이라 밝혔는데요. 부족했던 테크닉이 최근 들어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타완차이, 슈퍼본과 함께 페더급 3강 구도를 만들 것 같습니다. 그럼 슈퍼루키 니코 카릴로의 활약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